오늘 먹을 음식은 잡채밥 김치랑 같이 먹을 거예요. 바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저는 집에 있는 그냥 당근이랑 뭐 깻잎도 좀 넣고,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먹죠? 너무 뜨기가 힘들어가지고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이게 닉네임을 전부 다 부를 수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해 부탁해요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잡채는 정말 맛있네요. 잘 됐어. 밥도 한 번씩 떠먹고. 방금 해서 그런지 김이 풀풀 나요. 집에 당면이 있어서 당면 넣었는데, 집에 깻잎이 있어서 깻잎 넣었는데 맛있네요. 제가 직접 했어요. 유리가 저한테 레시피 알려줬어요. 당면을 먼저 찬물에 불려두고 그 다음에 끓인 물에 10분 동안 끓여줘야 된대요. 매니저는 제 친구예요. 김치는 관문시장에서 저희 엄마가 사왔다 그러더라고요. 오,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어? 고양이들은 뭐 자기 간식 냄새는 잘 맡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제 얼굴 좀 흔하지 않나요? 제가 대학교 다닐 때, 아, 대학교 다닐 때가 아니지. 제 방송하면서 저 닮았다는 분들 정말 많이 봤어요. 생각보다 흔한 상. 저는 대구 살아요. 잡채 방금 해서 그런지 와, 따끈따끈한 게 정말 맛있네요. 저는 대구 달서구 살고 있어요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제가 어깨가 좁나 봐요. 어깨가 많이 좁아 보이나요? 어깨를 펴고 좀 먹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어깨 펴고 먹기 생각이 힘드네요. 음식이 앞에 있어서 그런가? 음식 앞에서는 나도 모르게 주눅 들어지는. 좀 식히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뜨거우니까 먹기가 굉장히 힘드네요. 너무 더워가지고 이마에 땀이 나. 그럼 다시 먹어보도록 할까요? 아, 좀 낫네.
아직도 좀 뜨거운데 나 아까 전에 뜨거움에 비하면은 양반이지. 진짜 짭짤하게 잘 됐어요. 제가 오늘 잡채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. 잡채 당면은 불어야 답이다. 진짜 뿐 게 완전 맛있더라고. 잘생겼다니 고마워요. 요즘 운동 하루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? 저 군대 동원 갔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내년만 동원 가면 끝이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우리 예비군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취소하지 말아주세요. 아까 잘생겼다는 분 취소하지 말아주세요. 야, 살짝 섭섭할 뻔했어. 약간 마음이 싱숭생숭하네. 저 앞으로 그거 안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빨리 먹을 수가 없더라고. 너무 뜨거워가지고. 저는 대구에 있는 시장은 몇 군데 가봤어요. 서문시장, 관문시장 등등. 야시장 한번 가야 되는데, 야시장 가서 영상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약간 좀 아직도 부끄러움이 있어가지고 뭔가 집에서 야외 영상 이런 거 연습을 좀 해야겠어. 부끄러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.
숟가락 좀 가져올게요. 이 퍼먹기 힘드네요. 잡채밥을 할 때는 잡채를 좀 많이 부숴야겠다. 아유. 제대로네 이거. 김치 올리고 한 입 먹을까요? 하나만 더. 너무 조금만 해가지고. 저 복층 원룸에 살고 있어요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 설거지 해가지고 국자가 흔들려요. 이거 밥을 비벼 먹나요? 이거 잡채밥은 우에 밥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오늘 예상치 못하게 잡채를 너무 많이 해서 대량 먹방 된 점 다들 양해 부탁해요. 월세는 500에 45 주고 있어요. 아, 잡채가 진짜 짭조름하게 억수로 맛있네. 오늘 잡채 좀 잘 됐네요. 제가 사는 곳은 비밀이에요.
채팅을 보면 별로 취하는 거 없어요. 저 좀 충격적일 수도 있어. 운동을 하는 몸입니다. 정말 미안한데 이게 운동 한 몸이에요. 요즘 헬스장 다녀서 정말 다행이에요. 유진할 수 있거든요. 더 안 찌는 게 어디야. 지금 몸무게는 잘 모르겠어요. 잠시만요. 약간 파인애플 같기도 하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. 진짜 약간 에어로빅 강사 느낌? 날씬한 몸매 여러분들도 원하십니까? 어서 드세요. 잡채밥! 잡채밥 잘 됐어. 그냥 먹도록 할게요. 이제 그냥 잡채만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소지섭 그런 말 하지 말아줘요. 소지섭 같잖아요. 뭔가 약간 느낌이 좀 그래요. 소지섭과 소지섭 같은 그런 느낌. 뭔가 띄어쓰기 해야 될 것 같아. 제가 한 잡채와 유리가 한 잡채는 유리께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아직 그 요리 솜씨가 부족하네. 오늘은 생방송이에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뜨거워서 좀 차분하게 먹고 있어요. 반가워요.
<clears throat> 와, 이거 제가 오늘 잡채밥 했는데 와, 진짜 원 없이 잡채밥 먹은 것 같아요. 한동안은 잡채 보기가 좀 꺼려지네요. 맞아. 댓글 다 못 읽는 점 양해 부탁해요. 생각해보니까 어제 유리 잡채에서는 고추랑 이런 걸 넣었는데, 아, 나도 고추 좀 넣을걸. 고추랑 어묵 조금 차이점이 있네요. 덜 들어갔네, 내 잡채가. 그래서 맛이 좀 아쉬운가? <clears throat> 제가 최대한 채팅을 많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머리 이거는 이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앞머리가 자꾸 막 붙더라고요. 굉장히 번거로웠어. 아, 오늘 잡채 먹는데 뿌듯하군요. 처음엔 정말 맛있었어. 근데 가면 갈수록 양이 <laughs> 잡채밥은 적당히 먹어야 맛있습니다. 여러분 적당히 드세요. 맞아.
와. 먹방 끝, 빠이빠이.